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코이카와 굿네이버스 인터내셔널이 2018년부터 2020년까지 추진한 말라위 보전농업을 통한 지속가능한 소득증대 사업에 대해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어떤 배경에서 사업이 시작되었는지, 어떤 사업인지, 그리고 이 사업을 통해 저희가 무엇을 배웠는지 찬찬히 살펴보겠습니다. 사업 대상 지역인 카숭구는 말라위의 수도인 릴롱괴에서 130km 북쪽에 위치하고 있으며 빈곤율이 67%에 달하는 지역입니다. 카승구 지역은 옥수수 생산량과 현금 유동성 부족으로 인해 영농 투입물을 제때 구입할 수 없는 문제점들이 파악되었습니다. 굿네이버스 말라위 현지 직원 면담 결과에 따르면 현지 직원들이 농민들로부터 파악한 카숭구 지역의 문제는 크게 1. 농장 투입물에 대한 접근성 부족, 2. 곡물 판매 시장에 대한 접근성 부족이었으며 이를 해결하기 위해 농민들에 대한 융자 제공 및 협동조합 활동을 통한 농민들의 시장 경쟁력 강화 활동을 기획하였다고 밝혔습니다. 말라위 카숭구 지역의 빈곤율은 67%로 말라위 수도인 릴롱괴보다 높으며 대부분의 지역 주민이 옥수수 농사로 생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급격히 진행되고 있는 기후변화로 인한 생산성 감소와 시장 접근성 부족으로 인해 식량 안보가 위협받는 상황입니다. 1980년대 말 말라위 정부는 극심한 빈곤을 해결하고자 화학비료와 GMO 종자 사용을 확대하였습니다. 이에 화학비료에 대한 수입 의존도가 높아져 영농 투입물 가격이 상승하였고 비료 사용에 따라 토양이 산성화되어 1997년 농작물 수확량은 1988년 대비 84%로 감소하였습니다. 더욱이 카승구 지역의 농가는 시장에 대한 정보와 판매처 부족으로 중개상인에게 낮은 가격의 옥수수를 판매하고 있으며 적절한 옥수수 저장 시설이 없어 수확 후 옥수수 손실률이 높고 공동 판매의 한계로 인해 시장 가격 변화에 경제적인 대응이 어려운 상황입니다. 화학비료 사용 증가에 따른 토지 황폐화와 기후변화로 인해 농업 생산량이 지속적으로 줄어들고 있는 상황을 개선하는 것은 말라위의 국가적 과제이며 말라위 정부가 2016년 발표한 국가농업정책 8개 중점 과제에는 지속가능한 농업 생산품과 생산성, 지속가능한 관계농업 개발, 농업시장 개발, 농업 가공품 및 가치 확장이 포함되어 있으며 세부 전략으로 토지 황폐화 감소, 보전농업 촉진, 혁신적인 관계농업 시스템 지원, 공정한 농업 생산품 가격과 경쟁력을 보유한 포괄적 농업 value chain 확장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사업 수행기관에서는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해당 지역의 보전농업이라는 지속가능한 영농 형태를 도입하였습니다.
보전농업은 황폐한 토지를 재생시키고 경작지의 손실을 최대한 방지하는 영농체계로 땅을 갈지 않는 무경운과 토양을 옥수수대와 같은 유기물로 덮는 멀칭, 그리고 지력 확보를 위한 윤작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유엔 식량농업기구에 따르면 보전농업은 현재에도 여러 국가에서 시행되고 있으며 시행했을 때 여러 긍정적인 변화를 기대할 수 있는데 다음과 같습니다. 보전농업은 대기 내 이산화탄소를 유기물의 형태로 토양에 격리시켜 지구온난화를 늦추는 데 기여합니다. 흙을 갈지 않는 무경운을 통해 농민들은 약 30에서 40%의 노동력을 감축시킬 수 있으며 화학비료를 주로 이용하는 관행농업 대비 투입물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유기물 함량이 높은 건강한 토양은 수분을 많이 머금을 수 있어 건조한 기후에서 특히 토양 침식을 감소시킵니다. 또한 토양 미생물의 활동을 촉진하여 작물이 영양분을 효율적으로 흡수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이 때문에 장기적으로 보전농업을 시행하여 토양 미생물 생태계가 보전된 농지에서는 관행농업과 비슷하거나 더 많은 양을 수확할 수 있습니다. 말라위 보전농업을 통한 지속가능한 소득증대 사업은 2018년부터 2020년까지 진행되었습니다. 또한 시민사회협력 프로그램 유형에 해당되며 사업 규모는 17억 6,300만 원입니다. 동사업은 말라위 카숭구 지역에서 시장 접근성 부족, 낮은 농업 생산성 문제를 해결하고자 농업 투입물 지원 및 농업 생산성 증대 교육과 사회적 기업 페어웨이 운영을 통해 소규모 농민들의 시장 접근성을 확보, 그리고 보전농업이라는 환경 친화적 농법과 적용시켜 지속가능한 소득 증대를 실현하는 것에 목적을 둡니다. 농민들의 생산성을 향상시키기 위해 농업 투입물 융자 사업 및 보전농업 교육을 실시하였고, 사업 지역별로 협동조합을 조직하여 농민들이 농작물을 판매할 때 규모의 경제와 시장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도록 합니다. 또한 사회적 기업 운영을 통해 협동조합 및 농민들의 곡물 판로 확보 및 시장 접근성 향상에 기여하고자 합니다. 이제 보다 자세히 사업 내용과 사업 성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말라위 카숭구 지역은 기후변화와 화학비료의 남용으로 토양이 산성화되어 농업 생산성이 감소하는 문제가 나타났습니다. 또한 지역 주민들은 시장에 대한 정보와 접근성 부족으로 인해 농업 생산물에 대한 적정 가격 정보를 확보하기 어려워 농가 소득이 악화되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밭을 인위적으로 갈지 않는 무경운, 농업 부산물이나 풀, 낙엽과 같은 유기물로 흙을 덮는 멀칭, 친환경 비료 등을 활용하는 보전농업을 통해 황폐화된 토양을 개선하고 지속가능한 농업 환경을 조성하는 것을 사업의 우선순위로 두었으며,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는 옥수수 유통 비즈니스 모델을 통해 지역 공동체와 지속가능한 동반 성장을 도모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주민 및 지역 협동조합의 역량 강화 교육 및 공공인프라 지원을 통한 시장 접근성 향상을 사업의 성과로 기대하였습니다. 사업 시행기관인 굿네이버스는 자체적으로 시행하던 농산물 유통사업을 2015년부터 사회적 기업 페어웨이를 설립하여 공정거래 방식의 옥수수 사업을 수행하였습니다. 사업을 수행하면서 토양 분석과 친환경 비료에 대한 실험을 수행하는 등 보전농업이 농가 생산성과 토양 개선에 미치는 효과를 지속적으로 측량하고자 노력하였으며 보전농업의 투입물 비용 절감 효과를 확인하고자 했습니다. 평가팀이 문헌조사 및 면담 설문조사로 사업을 평가한 결과 사업 성과는 성공적이었습니다. 보전농업 및 협동조합 활동 참여를 통해 추가 소득이 발생한 가구의 수가 목표치보다 약 22% 높았습니다. 현지조사 결과 사업 이전에 모래 같던 질감의 경작지가 보전농업 적용을 통해 흙의 질감이 좋아졌고 수분을 좀 더 많이 머금을 수 있다는 데에는 수혜자와 비수혜자 모두 전반적으로 동의하였으며 동사업을 통해 임대한 밭에서 더 많은 수확량을 확인하였다고 응답하였습니다. 이러한 성과는 사업 성과 지표 달성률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사업 참여 이전 대비 생산 판매에 따라 소득이 증가한 수혜자는 총 551명으로 이는 최초 목표하였던 450명을 122% 초과 달성한 성과입니다. 이와 더불어 사회적 기업은 2018년 이후 연평균 약 13.6%의 매출 총이익률을 달성하였으며 사회적 기업의 곡물관리 역량을 나타내는 수확 후 손실률은 2019년 1.75%에서 2020년 0.85%로 개선되었으며 연평균 1.3%를 달성하였습니다. 또한 사회적 기업의 곡물을 판매한 수혜자들 중 시장 가격보다 높은 가격에 판매한 가구는 2020년 618명으로 나타나 곡물 유통사업을 통해 소득이 증가한 수혜자 수 또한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사업 내용을 적절성, 일관성, 효과성, 효율성, 지속 가능성, 범분야 6가지의 기준으로 평가해 볼 수 있습니다. 이 사업은 말라위 정부의 정책과 지역의 수요 등을 반영하여 설계되고 그에 기반하여 시행되었습니다. 현재까지 동사업에서 인권협약 등 한국 정부가 준수하는 주요 국제규범과 기준에 위배되는 사례는 관찰할 수 없었으며 말라위 내에서 활동하는 국내외 원조기관 중 카숭구 지역에서 보전농업 및 곡물 비즈니스를 실시한 기관은 없으나 열매나눔 인터내셔널에서 운영하고 있는 사회적 기업인 메리이어 찬다웨와의 협력을 통해 사업의 운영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PDM에서 제시한 산출물 목표의 대부분이 달성되었습니다. 특히 사회적 기업의 판매처 수 측면에서 목표치의 약 4배인 18개의 판매처를 확보하였습니다. 성과를 살펴보면 생산 판매에 따라 소득이 증가한 수혜자 수의 경우 목표치를 달성하였으나 생산단가 감소율과 사회적 기업 매출 총이익률은 목표를 달성하지 못하였습니다. 동사업은 코로나19로 인해 일부 사업 진행이 지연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일부 활동을 제외하고 사업 투입 자원이 비교적 효율적이고 시의적절하게 분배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사회적 기업의 지속 가능성은 경제적으로 자립 가능하여 지역 사회와의 협력 관계가 유지될 수 있음을 의미하나 현재의 페어웨이는 사업을 유지하기 위해서 재정적, 경제적 추가 지원이 필요합니다. 사업 기획 단계에서부터 토양의 황폐화를 방지하기 위한 간작, 땅을 유기물로 덮어 보호하는 멀칭, 최소 경운을 통해 지속가능한 농업 환경을 조성하고자 하였습니다. 그러나 지속적인 모니터링보다는 단발성 조사가 이루어졌으며 성평등은 특별히 기획 단계에서 고려되지 않았습니다. 평가팀은 현지 직접 조사를 통해 사업에서 제시된 지표만으로 확인할 수 없었던 성과에 대해서도 조사하였습니다. 사업 대상지에서 사업에 참여하였던 농민 49명과 미참여 농민 41명이 소유한 농지의 토양 유기물 함량과 공극률, 질소, 인, 칼륨 등 총 12개 토양의 물리 및 화학적 특성을 비교하였습니다. 토양 분석 결과 사업에 참여하였던 농지의 토양 유기물 함량과 총 질소와 같은 토양 화학적 특성이 사업에 참여하지 않았던 농지보다 우수하다는 것을 파악하였습니다. 그러나 해당 결과는 대조군 대비 처치군의 토양 비옥도가 더 우수하다는 것을 제시할 뿐 보전농업으로 인해 비옥도가 증가한 것인지에 대해서는 알 수 없었다는 한계를 지닙니다. 또한 평가팀은 사업 파트너 기관 인터뷰를 통해 동사업 기간 내 진행된 사업 중 열매나눔 인터내셔널에서 수행한 말라위 농작물 유통 비즈니스를 통한 빈곤 지역 주민의 삶의 질 향상 사업과의 협업을 통한 시너지 효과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비록 공식적인 업무 협조의 형태는 아니었으나 동일 권역에서 비슷한 구조의 곡물 유통 사업을 진행하고 있던 두 기관은 인프라 및 인원을 지원하거나 기업 운영 정보를 공유하여 농림 비즈니스 사업 초기 발생할 수 있는 위험을 축소하고자 노력하였다는 점이 향후 유사 사업을 수행하는 단체에 귀감이 될 수 있는 사례였습니다. 그 외 보전농업에 대한 필요성 교육 및 인식이 제고되었으며 조합 운영 및 농민들의 공동 판매를 통한 시장 경쟁력이 확보되었습니다.
평가팀은 이 사업이 성공할 수 있었던 요인으로 파트너십 구축과 기술성을 꼽았습니다. 사업 참여 농가들이 교육 수료 이후 생산성이 증대되었던 원인은 교육으로 인한 농업기술 수준의 발전과 농업지식 향상의 영향 또한 있겠지만 시범농장 운영과 협동조합을 통한 비료와 같은 농기계 투입물 증가의 영향 또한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뿐만 아니라 CDP별 협동조합을 조직하여 농민들이 농작물을 판매할 때 규모의 경제를 실현하여 시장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도록 한 점, 사회적 기업 운영을 통해 협동조합 및 농민들의 곡물 판로 확보에 기여한 점 등 파트너십 구축이 농가소득 증대면에 긍정적으로 작용하였다고 평가하였습니다. 기술적인 부분에서는 성과 지표 중 수확 후 손실률 면에서 목표치를 상회하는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이는 현지 조사 결과 사회적 기업에서 곡물을 수매하는 단계에서부터 적정 수분 함유량을 만족하는 곡물만을 창고에 보관하였고 엄격한 품질 규격을 적용하여 보관 손실률을 최소화시킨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또한 목표 손실률을 달성하기 위하여 국내 및 현지 곡물 전문가에게 자문을 요청하여 사회적 기업 직원들을 대상으로 교육을 진행하였습니다. 국내 민간 연구개발 컨설팅 업체인 국제농산업개발원 소속 농업 전문가와 사업 수행기관 담당자가 사업지역을 방문하여 곡물 창고의 효율적인 마케팅 전략 수립 및 품질 유지, 가격 관련 자문을 받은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이는 사업 수행 과정에서 전문성을 활용한 긍정적인 사례입니다. 곡물 창고 운영 시 수확 후 관리 방법에 따라 곡물의 손실률이 크게는 60%까지도 발생하기 때문에 올바른 수확 후 관리 방법에 대해 자문을 받아 성과를 달성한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평가 과정에서 도출된 교훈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는 코로나19 및 현지 정부의 정책 등 사업 외부 위험에 대한 고려 필요입니다. 농림 비즈니스라는 사업 구조상 현재의 경제 상황에 많은 영향을 받게 되는데 이 사업에서도 코로나19로 인한 대면 활동 축소 및 곡물 가격 상승이 사업 성과에 많은 부정적 영향을 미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생산과 유통의 유기적인 연계 부재입니다. 이 사업은 보전농업을 통해 토양의 비옥도를 향상시켜 농민들의 생산성을 향상시킴과 동시에 사회적 기업을 통해 열악한 시장 접근성을 개선하고자 하였습니다. 그러나 단순히 농업가치 사슬의 전방 산업과 후방 산업에 동시에 개입하는 것으로는 이러한 연계를 달성하기 어려웠습니다. 평가팀은 향후 유사사업 추진 시 참고 가능한 제언으로 다음 세 가지를 제시하였습니다.
먼저 후속 사업 진행 시에는 보전농업이 토양 비옥도 및 토양 유실 방지 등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계측할 수 있는 지표를 발굴하여 성과를 관리하고 평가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현지 조사를 통해 보전농업의 효과성을 부분적으로 확인하였으나 장기적인 모니터링을 통해 그 인과관계를 지속적으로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 곡물 가격 상승 및 현지 정부 곡물 수급 정책 등 성과 달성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 외부 요인에 대해 적절한 대응책이 필요하며 향후에도 기후변화 또는 코로나19로 인한 전 세계적인 인플레이션이 예상된다는 점에서 농민들과의 선도거래, 즉 판매 가격을 미리 정해두고 작물을 생산하는 계약농업과 같이 사회적 기업의 경영 위험을 완화할 수 있는 대응 방안의 마련이 시급함을 언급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전농업과 생산성 증대 간의 인과적인 효과를 검증하여 지속적인 생산성 증대 효과가 예측된다면 적시적소의 유기질 비료를 사용할 수 있도록 현금 유동성이 풍부한 수확기에 미리 비료를 판매하고 배송까지 해주는 정책을 통해 일종의 저축을 유인하는 등 농림 비즈니스 분야의 생산, 유통 가치 사슬을 연계하여 새로운 시장을 발굴하고 고부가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농림 비즈니스 모델로 발전 가능성이 있다고 제언하였습니다. 더 많은 평가 컨텐츠를 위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본 사업 종료평가는 서울대학교 산학협력단에서 진행하였습니다.